시금치 맛있네. 김치?
요새 인기가 많다.
장어. 아, 아버지. 세 번입니다. 두 개 시켜?
이걸 먹을까?
종류별로. 삼만만두는 뭐래?
하나만 나 새우 낙지 갓김치.
음, 이거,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 개 해라.
삼만두가 맛있겠다. 아니 이걸 이걸.
군만두로? 그래라.
어, 이것도 맛있네.
응?
먹으려고.
방어회야?
응.
이거 무슨 만두지?
주걱만두, 삼만만두랑 똥만두.
아니, 이게 삼만만두야?
응.
이거는 군만두?
못 먹어요.
아니, 안 먹어, 나.
못 먹는 안 해?
내일 이제 잘 떼야 되니까, 공기. 음,
잘 똑같네.
방어회.
안 들려?
잘 들려? 여기 어디라고?
여수.
여수 진남 경기장. 아, 아 너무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왔다.
부탁드리겠고, 자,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해 주신 우리 러너들의 멋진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출발 위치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볼때! 이게 출발이 이렇게 가거든, 승희야. 그러니까 이따가 여기서 아빠 이쪽으로 갈 테니까 찍어줘.
자, 제이십일 여수해양마라톤대회 분들 전반기 암석 오 초.
나가거든. 아빠 두 바퀴.
이미 들어갔대?
자, 팔천구십육 번 화이팅!
그런가 봐, 여긴가 봐. 가운데 단상 여기 아니야? 네, 저기 있네.
어디 있었어? 꼭. 네 시간 이십팔 분. 이게 이 킬로그램예요?
네.
예. 이만 원.
네.
이, 이런 것도 다시 막 하는 거야?
몇 개 살 거야?
네네네.
음.
이거 다시마는 나도 먹어볼.
했어?
연기가 엄청나네.
연기 봐봐, 구름 같지 않아?